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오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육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나 외에는 위하는 신들을 네게 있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우상숭배는 멸망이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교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한 일 년 십이 개월 가운데 우리나라가 가장 큰 이제 풍속으로 지키는 절기가 있다면 추석과 첫째 일월 정월 대보름에 저 점점 정월 초하루에 뭐지? 이제 구정 그리고 추석이야. 이거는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이 세상에서 큰 풍속으로 여기면서 아 이제 절기를 지키고 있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대표기도 하는 것을 이렇게 쭉 들어보면, 수민아 완전히 이쪽으로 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하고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대표기도 할 때 보면 하나님께서 추석을 만들으셔서 한 가족이 모여서 가족끼리 모여서 어쩌고 저쩌고 쭉 그런 기도를 해. 그런데 우리가 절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구정이나 추석은 하나님이 만드신 절기가 아니요. 이거는 세상 풍속이야. 세상 풍속? 그러면 성경에 보면 세상 풍속을 누가 만들었느냐? 마귀가 만들었대. 읽어보자. 에베소서 이 장. 에베소서 이 장. 일, 이 장.
우리 한 목소리로 읽자. 이, 이, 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고 시작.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 보자. 우리는 모든 인간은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다. 죽음의 존재다. 어, 누가 우리 보고 죽었다고 말하겠어? 다 지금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귀가 있어서 듣고 보고 눈 맡, 냄새 맡고 그러는데 누가 우리 보고 죽었다고 그러겠어? 근데 성경에 보면 음, 허물과 죄로 우리를 죽었, 우리가 죽었는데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 죽음은 영혼의 죽음이고 육체도 죽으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죽음을 말해. 그래서 모든 인간은 그 영혼이 뭘로 죽었어? 허물과 죄로 죽었어. 근데 하나님이 살리셨대. 근데 그 뒤에 읽어보면 마귀가 우리를 허물과 죄로 죽이는 방법이 뭐냐? 우리는 허물과 죄 때문에 죽는 거거든. 근데 마귀가 우리 인간을 허물과 죄로 죽이는 방법이 뭐냐? 요 세상 풍속이라는 거예요. 마귀는 이 세상 풍속을 만들어 놔서 이걸 하나의 문화나 인간의 어떤 정서, 함양이나 어떤 인간의 예절, 어떤 예의 이런 것으로 어떤 유행 이런 것으로 딱 치부해버리고, 만약에 이걸 하지 않으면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든지 뭔가 어? 이 세상과 안 맞는 사람, 뭔가 이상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취급해버려. 근데 마귀는 세상 풍속을 만들어 놓고 세상 풍속을 좁게 만들어서 뭘로 죽이느냐? 허물과 죄로 죽인다는 거예요. 이 절 읽어보자. 시작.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그러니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했대. 어디에서 행했대? 이 세상 풍속을 쫓았대. 그 인류의 모든 인간들을 향해서 마귀는 뭘 만들어 놨어? 세상 풍속을 만들어 놓고 세상 풍속을 쫓아서 뭘로 죽여? 허물과 죄로 죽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게 세상 풍속인지 아닌지 이걸 분별해야 돼. 이거 분별하지 못하면 세상 풍속이 문화, 정, 정사명이고 문화고 예절 예의고 유행이고 응? 죽은 조상 섬기는 어떤 하나의 예의고 이걸로 생각하다가 세상 풍속으로 쫓아서 허물과 죄로 결국은 죽고 마는 거예요. 분별 잘해야지. 다시 읽어보자. 이 절 시작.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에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한마디로 말하면 악한 영 귀신이라는 소리야. 요 마귀가 불순종하게 만들어서 불순종하게 만들어 뭐, 뭘 이용해서 세상 풍속을 이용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게 만들어 뭘로 죽이느냐? 허물과 죄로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정과 추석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나라의 풍속이냐? 이건 마귀 풍속이야. 행해지는 일들 봐봐. 우리나라가 수천만 명이 삼천만 명이 대이동을 해만 하면 왜 이동해? 자, 겉으로 볼 때는, 겉모습으로 볼 때는 어떤 가정의 화목이야. 이제 떨어져서 이제 지냈던 친인척들끼리 모여서 이제 가정의 화목, 아, 이제 이제 저, 어? 이제 친인척들의 화목을 위해서 모여. 근데 과연 화목일까? 며느리들은 죽을라고 그래. 제사 음식 만들고 제사 지내는 일에 며느리들은 죽을라고 그러지. 맞지? 며느리가 안 돼서 모르는구나. 며느리들은 그건 화목이야? 봐봐. 화목을 명목으로 가장을 하지만 그 뒤에 숨겨져 있는 게 뭐야? 그, 그 뒤에서 드러나는 것이 우상숭배란 말이야. 그러면 추석 때 구정 때 이런 전 국민들이 대이동을 해가면서 조상 제사라고 하는 명목하에 우상 숭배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걸 만들겠어? 하나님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시는데 세상 풍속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만들어서 우리 인간들이 우상 숭배하게 만들어서 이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풍속이 아니야. 그런데 사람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추석과 구정 그렇게 쭉 하나님이 만들었다고, 하나님이 그 기도 소리를 들으면서 야, 이 자식아 언제 내가 구정과 추석을 만들었냐, 어? 그러면서 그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어? 벌써 기도의 서두부터 마음 상하시겠지. 세상 풍속은 마귀의 작품이야. 추석과 구정 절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야. 그런데 이 마귀 역사가 추석과 구정에 우상 숭배하게 만들어 <coughs> 가정을 무너뜨려. 겉으로 볼 때는 가정의 <coughs> 겉으로 볼 때는 가정의 화목이지만 우상 숭배로 악한 영의 역사는 가정의 삼, 사대에 이르는 저주를 심어놓는 거예요. 불행이지. 우리는 내 목숨이 끊어져도 우상 숭배는 안 되지. 차라리 내 목숨은 내놓을지라도 나는 우상 앞에 절할 수 없고 우상의 자리에 앉을 수도 없고, 차라리 내 목숨은 끊어져도 나는 우상과 절대로 교제할 수 없다. 귀신과 교제하는 이런 우상 숭배할 수 없다고 하는, 우리는 영적인 자존심을 내세울 줄 알아야 돼. 영적인 자존심. 싸우라는 소리가 아니야. 혈과 육으로 싸우라는 소리가 아니야. 영적인 자존심에 고집이 있어야 되는 거야. 영적인 자존심의 고집. 우리는 함부로 우상 앞에 굴복하는 자가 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이 장 한번 읽어보자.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이 장 이십 절 시작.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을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하나님은 하나, 하나님은 여호와 한 분밖에 없어. 이제 여호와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인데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분이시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여호와 한 분밖에 없는데 여호와 말고 다른 신에게, 다른 신이 누구냐? 우상의 역사, 우상의 우상. 다른 신이 뭐냐? 우상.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완전히 멸해, 희생을 드리는 사람들은 완전히 멸해버린대. 조상 제사를 드린다. 희생하는 거지. 조상 제사는 희생이 아니요. 조상, 자, 제사 지내는 거, 세상 사람들이 제사 지내는 거 희생이 희생이 아니요. 희생 아니요. 희생이지. 얼마를 희생해? 한 번 제사 드릴 때 최소한 이십, 이십삼만 원이, 이십이만 원, 이십삼만 원이 한 번 제사를 드리려면 이십삼만 원 희생했지. 예? 그리고 음식 만들지, 시간만, 시간 희생, 음식 응? 만들지, 노력, 노동 희생, 육체 희생, 정신 희생, 희생이잖아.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외에 다른 신에게 희생, 희생을 드리는 사람은 완전히 멸할지니라. 응? 이 하나님이 멸하실 때 살아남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죄를 가만 안 놔둔데, 오늘 본문에 몇 대까지 하나님이 심판하신대? 하나님이 삼, 사 대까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삼, 사 대까지 하나님이 심판하, 저주하신다. 두려운 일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읽어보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사 절 시작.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 많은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이 질투할 때 살아남을 사람이 있겠어? 하나님이 질투할 때 만약에 주희하고 지은이하고 서로가 질투한다고 하자. 질투한다고 해보자. 그러면 지은이가 주희를 질투한다고 주희가 살아남겠어? 죽어, 죽어 지내겠어? 죽고 살기 없어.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오. 주희가 지희를 저 지은이를 질투한다고 해봐. 죽겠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하나님이 우리를 질투한다고 할 때 살아남겠냐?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질투한다고 할 때 겁나는 일이지. 그럼 하나님은 누구에게 질투하신대? 여기 다른 신에게 절하는 사람에게 질투하신대. 우상 숭배하는 사람에게 질투하신다. 그러니 가정에서 행해지는 이 제사의 역사가 얼마나 가정의 저주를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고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일으키는가 무섭고 두려운 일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니들 가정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우상 숭배가 일어날지라도 너희들이 거기에 절대 동조하지 말고 거기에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가 우상 숭배해서는 안 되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신에게 희생하고 예물을 드리고 절하면 안 되지 하는 각오를 가지고 죽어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 내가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어서 한번 딱 그 순간에 핍박을 모면하는 것 때문에 영원히 멸망할 수는 없잖아. 차라리 지금 목숨이 끊어지고 욕먹고 매를 맞아도 영원한 생명을 지켜야지. 천대의 복을 지켜야지. 우리는 이런 우상 숭배 역사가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얻어서 삼, 사대의 저주를 끊어버리고 천대의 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지. 우리 꼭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열왕기상 구 장 구 절 보자. 열왕기상 구 장 구 절.
시작. 대답하기를 저희가 자기 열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부종하여 그를 숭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그 모든 재앙을 저희에게 내리심이리라 하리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우상 숭배할 때 모든 재앙을 그에게 내린대. 그래서 봐봐, 이제 목사님이 이 부 예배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모세가 시내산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기 위해서 올라갔어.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기다려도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갔던 모세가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하겠어. 더군다나 이 광야인데. 모세의 지도에 지도 아래, 모세의 지도 아래, 지도 아래 그 광야길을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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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내 광야까지 왔는데, 여기 시내산까지 왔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장애물들이 있어, 얼마나 많은 불가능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서 홍해가 가로막았지, 또 목말라 견딜 수가 없지, 배고프지. 그럴 때 이제 하나님께서 어? 물을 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을 먹이셔서 불가능 속에서 여기까지 왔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움직였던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더니 안 내려오는 거요. 사십 일씩이나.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아우성을 치면서 아론에게, 야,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낼 신 만들어서 우리가 섬기자. 그래서 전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었던 뭘 거뒀느냐? 금을 걷어. 그리고 그 금을 불에 달구어서 무엇로 만드느냐면 송아지로 만들어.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서 절하고 그 금송아지를 그 금송아지 앞에 절하고 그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율법이 기록된 십계명이 기록된 그 두 돌판을 가지고 딱 내려오니까 이놈들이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화가 나고 분이 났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온 이 십계명을 두 돌판을 그 현장에서 탁 집어던지니 깨지고 말어, 두 돌판이.
그리고 어떤 일을 벌이느냐? 금송아지에게 절한 우상 숭배한 모든 사람들을 싹 다 죽여버려. 하나님이 재앙을, 그러니까 끝이 난 거예요. 이마만큼 무서운 것이 우상. 우상 숭배는 하나님이 현장에서 그냥 안 놔둬서 구약시대는. 지금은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공로를 우리가 그 피의 공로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다리시지만 구약시대는 현장에서 그냥 안 놔둬서 싹 다 죽여버렸지. 재앙으로 완전히 멸하셨지. 그렇게 해서 죽은 수천 명의 사람, 우상 숭배 때문에. 그리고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다시 이제 십계명을 받아가지고 내려와. 그만큼 무서운 거예요, 십계명이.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섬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광야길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셨건만 그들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우상 숭배할 때 엄청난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신세. 청년들아, 하나님만 섬기자. 우상 숭배하지 말자. 우상 앞에 절하지 말자. 우상의 제물을 절대 먹고 마시지 말자. 너는 왜 이 녀석아 다리를 꼬고 앉아서 막 가장 앞에서, 응? 자, 역대하 읽어보자. 역대하 삼십사 장, 역대하 삼십사 장 삼십사 장 이십오 절 시작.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 손의 모든 소위로 나의 노를 격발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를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우상 숭배하니까, 다른 신에게 분향하니까 하나님께서 노를 격발하셨대. 그러므로 나의 노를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는 곳에 하나님의 진노를 쏟아부으신다는 거요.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가 꺼진대 안 꺼진대? 하나님의 진노가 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는 능력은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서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 드러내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과의 신령한 영적인 생명의 관계만이 우리가 살아나는 능력이다. 우상 숭배하지 말자. 우상 숭배하지 말자. 다 같이 우상 숭배하지 말자.
다 같이 우상 숭배하지 말자. 민수기 한번 읽어보자. 민수기 이십오 장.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보자. 십삼 절까지. 시작. 다 같이 읽어 한 목소리로 시작. 이십오 장 일 절부터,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시작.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함 그 여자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백성을 청함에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부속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하나한 진노가. 자, 여기 바알브올에게 부속된 사람들, 이 말은 자 보세요. 여기 이방신에게 제사해. 여기 여자들이 어떤 여자들이냐면 이스라엘 여자들이 아니고 이방 여자들이, 이방 여자. 자, 여기 싯딤이라는 곳인데, 여기 싯딤이라는 곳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을 거의 이제 끝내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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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단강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 여기 모압이라는 땅, 모압이라는 땅인데, 어, 이제 발락이라는 왕이 발람 선지자를 불러들여서 지금 모압 왕이 가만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바로 경계 지역을 넘어서 이 가나안에 정착을 하게 되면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 나라가 위협을 받을 것 같아. 왜? 홍해를 건넌 사건을 들었잖아. 광야에서 살 수 없는데 이들이 광야에서 살아난 것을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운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저것들을 저주해서 저것들의 아주 싹 다 멸망을 시킬 수 있을까? 그래서 이 발, 이 모압 왕인 발락이라는 사람이 이제 발람이라는 선지자를 불러들여서 이스라엘을 저주해라. 그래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그 입술을 주장해서 계속 그 입에서 축복이 나오는 거야.
야, 너 왜 축복하라고 그래? 참, 너 왜 저주하라고 했더니 축복하여. 축복하냐? 아니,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저주하려고 했더니 자꾸 내 입에서 축복이 나온다고. 그렇게 몇 차례 그래, 몇 차례. 그러니까 발락 왕이 금은 보화를 많이 많이 싸주면서 너 이거 가져, 너 이거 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받게 해. 그래서 발람 선지자가, 이방 선지자지, 이 발람 제사장이 뭐라고 말하느냐면, 왕이요, 내 입에서 자꾸 축복이 나오니까 나는 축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한 가지 꾀를 왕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상 숭배하게 만들고 그 우상 숭배 현장에서 행음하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이걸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임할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겁니다. 아, 그러냐? 그래서 이 모압 왕 발락이 모압 여자 중에서 가장 이쁜 여자를 선발해서 몇몇을 뽑았어. 이쁜 여자를. 아마 지영이만큼 이뻤을라나? 지영이 이쁘냐? 예지만큼 이뻤을라나? 자, 가장 이쁜 여자를 뽑아서 어디로 파고 파스, 파송하느냐? 요 이스라엘 진중에 파송하는 거예요. 이, 이, 여기 이제 뭐 이제 아직 여기 모압 땅에 있어. 지금 모압 땅에 이스라엘이 아직 여기는 이제 점령하지 않고 모압 땅에 있는 상황 속에서, 그리고 이 이쁜 모압 여자들이 이제 제사상을 만들어 놓고 제사할 수 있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이스라엘의 남자들을 꼬셔서, 이스라엘 남자들을 꼬셔서 여기서 제사하게 절하게 만들고 제사하게 만들고 여기 차려져 있는 제사 음식을 먹고, 먹고 이 제단 앞에서 행음하게 했어. 우상숭배지. 그리고 그 앞에서 모압의 이쁜 여자들과 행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이걸 바라보실 때 주님이 경노하시는 거야. 진노하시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뭘 임하게 하시나? 재앙을 임하게 하셔서 여기에 재앙을 막 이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어 나자빠지네. 그때 비느하스라는 믿음 좋은 사람이 딱 일어나서 행음하고 있던, 그리고 우상 숭배하고 있던 그런 모든 사람들을 싹 다 칼로 죽여버리니까 재앙이 그쳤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만큼 우상 숭배하는 역사를 싫어하셔. 시편 읽어보자. 백육 편. 시편 백육 편하고 똑같은 사건이 민수기 이십오 장이요. 시편 백육 편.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 시작. 저희가 또 바알 브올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케 함을 인하여 재앙이 그 중에 유행하였도다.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주를 경노하게 했대. 바로 요 사건이, 이 사건이 민수기 십오 장에 있는. 이번 추석 우리 청년들이 세상 풍속에 흥에 겨워서 들뜨지 말고 하나님만 경배하는 여러분들이 되고, 절대로 우상 숭배에 빠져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후손을 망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주여, 이번 추석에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상 숭배하게 만드는 원수 악한의 마귀 역사를 멸하여 주세요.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축복해 주셔서 이번 추석에 한 사람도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너희는 이를 가로막는 원수 마귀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청년들의 가정에서 떠나가라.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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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